M변의 이혼의 모든 것. 급변하는 부동산 시세, 재산 분할할 때 얼마로 해야 할까요? 티비에는 매일같이 부동산 관련 뉴스가 나오고요. 드라마 제목은 심지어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부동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큰 이슈죠. 그런데 이건 재산 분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혼 소송이 한두 달 만에 끝나는 것도 아니고 짧게 잡으면 육 개월, 그리고 다툼이 있으면 일, 이 년까지도 갑니다. 항소를 하게 되면 이 년, 삼 년은 기본이고요. 그 기간 동안 재산 분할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부동산 시세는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겠죠. 특히나 서울이나 신도시의 경우에는 몇 억까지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재산 분할을 현금으로 받는 쪽이라면 당연히 부동산 시세가 높다고 주장을 해야 될 거고요. 내가 만약에 부동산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면 이 시세가 매우 낮다고 주장을 해야 유리할 겁니다. 그런데요, 판례는 명확하죠. 사실심 변론 종결 시, 즉 원고와 피고가 각자의 주장 및 공방을 마치고 나서 판결 선고기일을 정하는 바로 그때를 부동산 가액의 기준 시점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파트나 빌라와 같이 거래가 활발하고 우리가 인터넷만 검색해도 최근 시세와 실거래가를 조회할 수 있는 부동산의 경우에는 이를 근거로 해서 가액이 산정되는 것이 대부분이고요. 그렇지 않은 토지나 주택의 경우에는 재산 분할을 구하는 쪽에서 감정 신청을 하고 이에 따른 결과로 가액이 산정됩니다. 미래를 꿈꾸면서 결혼 생활 동안 정말 안 먹고 안 쓰고 모은 집 한 채, 그런데 재산 분할에선 정말 복잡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부터 열까지 어렵기만 한 이혼, 전문가와 함께하면 다릅니다. 이혼 전문 M변에게 상담하세요.